홈쇼핑이 웃긴 방송사고들만 모아놓은 영상에서 생각지 못한 장면들을 보고 댓글들은 어이없어 하는데요.
어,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레전드 댓글 모음과 함께 영상 보시죠.
이런 거 좋아하시죠? 세운상가 가시면 이렇게 목에 다시고 이런 거 막 시원하잖아요, 누가. <laughs> 그제 그런 건 아닙니다. 계란 넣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넣고 정말 잘 말았습니다. 김밥 말듯이 말아서 딱 요게 있어요. 제 손이 느껴져요. 이러고 속일 수 없잖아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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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깨져야 되는 게 당연한 일이거든요.
당연하죠.
여러분, 근데 여기 열었을 때요. 이게 그대로 충격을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계란이 이게 좀 오래됐나 봐요.
네. 아, 계란 좀 오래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정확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상담 예약만 남겨주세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상담 예약만 남겨서 공짜 찬스 혜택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우, 우.
하고 가벼워서 그래서 우리 젊은 엄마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라이탄이라는 소재는요.
잠깐만요, 뭐 하시려고요?
강해요. 충격에 강해요.
오, 잠깐만요.
열탕 소독도 됐죠?
네. 우와.
냄새 안 배죠?
네.
이 정도예요.
오, 네.
강합니다.
이 정도로 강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아. 음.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말을 못해요, 왜? 이거 어떻게 드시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콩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콩 한 움큼해서 드세요. 이게 여러분 짜면 이렇게 못 드시잖아요. 근데 콩을 이렇게 해서 콩, 와, 완전 콩 그냥 그대로예요. 그냥. 어, 뜨거워.
뜨거운데 맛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 진짜 온몸이 다 풀리는 그 느낌.
음, 아.
실제로 제 스마트폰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고요. 이렇게 펫스테이션이라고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클릭을 했어요. 그러면 얘가 저희 집에 설치한 요렇게 어, 어머, 어떡해, 우리 콩이 지금.
음.
야, 너 콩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콩아! <laughs> 자, 여러분. 어, 지금 콩이가 반응을 해. 콩아, 일로 와지.
아,
콩아, 그래, 잘하고 있어.
음.
밥까지 이렇게 줬는데 콩이가 슬슬슬슬 걸어오고 있어요.
어, 밥 먹으러 오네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이러니까 밥 못 먹는 시간에.
음.
그런 음식 한번 드셔서 보여드릴 텐데 음. 실제 정말 딱 드시는 순간에
막 그게 있어요.
어, 막 떨어져, 침이.
진짜 아침에 그냥 이거 하나만 털어넣으시면 되거든요.
진짜 정말 고와요.
음, 진짜.
진짜 톡 나왔어.
너무 맛있어요. 음.
밀가루 왜 체에 한번 쫙 쳤을 때
어.
하나 또 하나.
모야몽.
경품 환자 밥 먹기 싫어 밖에 나가서 놀 거야 막 이럴 때 어 이거 뭐지?
네.
이거 뭐지? <laughs> 자, 이 안에 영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한글 도지.
응. 하세요, 하세요.
나 이거 너무 신기해서.
네.
아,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삼 번으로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할 만한 모야몽, 모야몽 인형을 여러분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늬가 어마어마하네요.
나 인형 한 번만 다시 해보면 안 돼요? <laughs> 굳이 또 한 번 해보고 싶다고.
네.
자, 이렇게 노래 나와요.
네.
한글 노래 나와요. 근데 모드를 바꾸면 하나 살짝 바꿨어요. 영어도 나와요.
그렇죠.
자, 모드 또 다시 한번 살짝 바꿨어요. 배 한번 누르고 안녕, 안녕 반가워 말해줄래? 안녕 반가워 말해줄래? 이렇게 해서 말하기 싫을 때는 안 할 수도 있나 봐요. 모두 삼 번으로 하시면 다시 한번 말하는 모양으로 <laughs> 여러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숨을 쉬되 나의 결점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의 결정타라고 할 수 있는 복부는 쫙쫙쫙 눌러드린다는 거예요.
그쵸? 음.
어머, 어, 너무 오, 대박 날 건가 봐요, 고객님.
어, 어, 우리가 흥분을 해가지고. <laughs> 대박이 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입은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음.
약간의 흥분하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고객님.
놀라셨죠?
십 분 대어 떨어지고 방송에서만 코코아를 한 더 드려서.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제 이제 설명 어.
자연스럽게
<laughs> 제가 오, 덥네요. 벗어 던졌어요.
지금 어플리케이션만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끝! 너무 쉬워요.
아.
어, 바로 제가 이렇게 저희 콩이가요.
콩이.
어, 누가 또 왔나 봐.
아유, 잘 놀고 있네요.
콩아!
아이고.
하필 또 집에 누가 와가지고 지금 콩이가 예, 지금 어디로 갔습니다.
네.
다시 어, 저희 집에 저희 엄마와 저 두 명 다 설치를 했고 제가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아이고. 네.
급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관심이 없을 수도 있죠.
아.
예, 뭐 아까 먹었으니까 이렇게 보실 수 있네요.
아, 네.
어디 갔을까 얘가? 예, 이렇게 보실 수 있는. <laughs> 네, 기능까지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강아지
오늘의 댓글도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큰 힘이 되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제발.